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이십팔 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을 갖게 된단다. 슬퍼하는 사람은 위로의 복을 받게 되지. 예수님은 하나, 둘, 셋, 넷, 복 있는 사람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이에요. 어디 한번 예수님 얼굴 붙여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서 사람들에게 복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열심히 들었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 있는 사람은 돈이 많거나 건강하거나 지혜가 많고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 예쁜 얼굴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지요. 특별히 여덟 가지 복, 팔 복 중에서 우리 친구들에게는 네 가지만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선긋기를 하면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마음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 가난한 마음에, 비어있는 마음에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내 안에 계셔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알려주세요. 그런 사람은 천국을 선물로 받는데요. 또 하나님 앞에서 저는 잘못한 게 많아요 하며 울며 애통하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위로를 해주신대요. 긍휼히 여기는 자, 다른 친구들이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사람은 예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는데요. 또 화평하게 하는 자, 이 말도 아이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싸우지 않고 화목하게 하고 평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해주셨던 이 이야기들을 평소에 엄마나 아빠, 할머니나 할아버지, 가족 중에 누군가가 꼭 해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자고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할 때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암송해도 좋고요. 자꾸자꾸 이야기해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천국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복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무엇인지 삶으로 가르쳐 주세요. 엄마 아빠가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 아이들은 무럭무럭 하나님 안에서 자랄 수 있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팔복을 누리며 살고 싶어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죄에 대해 승리하는 사람, 화평을 만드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